안녕, 민규쓰앰입니다. 자, 우리 수활북 학교 프린트 십팔, 십구 차시 유교 이념에 따라 통치체제를 정비하다 부분이고요. 드디어 조선시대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단원 보시면 대단원 일에 중단원 오, 조선의 정치운영과 세계관의 변화라는 거야. 그래서 이제 앞으로 다룰 내용들은 중단원 오에서는 조선이라는 나라가 정치를 어떻게 운영했는가, 그리고 세계관이 어떻게 변화했는가를 중심으로 보면 돼. 그런데 그럼 세계관이 뭐냐라고 하면 당시 세계를 바라보는 관점이야. 그러다 보니까 주로 외교관계, 이 주변국을 어떻게 인식했느냐라는 거, 세상에서 나의 위치는 어디에 해당하느냐, 이런 것들이니까 그런 것들 중심으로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지금 오늘 십팔, 십구 차시에서는 조선이라는 나라를 만들었기 때문에 조선이라는 나라를 어떻게 운영할 것인지 첫 번째 그 시기를 다뤄볼 예정입니다. 이전 차시 진단평가부터 볼게요. 승려 일연이 단군을 우리 민족의 시조로 기록하여 남긴 책 뭐야? 라고 하면 당연히 삼국유사라고 하는 책 기억해야겠죠. 이 번 고려정부가 중앙에는 국자감, 지방에는 향교를 세워서 유학교육에 힘썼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내용 볼게요. 조선의 건국과 유교정치의 확립. 자, 조선의 건국 과정은 고려를 무너뜨리는 과정, 우리 이전에 고려 말 정치를 살필 때도 이미 다뤘습니다. 천삼백팔십팔 년 위화도 회군이라고 하는 사건을 계기로 이성계가 최영 세력을 몰아내고 정치적 실권을 장악했습니다. 그래서 위화도 회군 이후에 이성계와 급진파 신진사대부가 실권을 장악했다. 그리고 조선이라고 하는 나라를 건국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 급진파 신진사대부라고 하면 가장 대표적인 인물은 정도전이라고 하는 인물이 있고요. 그리고 또 뭐 조준 이런 인물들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하나 빠져 있는데 경제적인 실권을 장악하게 된 제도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과전법이라고 하는 제도야. 과전법 천삼백구십일 년이 되겠습니다. 기존에 고려의 토지제도였던 전식과 사실상 이미 유명무실했던 것인데 그것을 과전법으로 대체했다라고 하는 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요새는 과전법이 어떤 법이야? 라고 하는 건 구체적으로 다루지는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조선을 건국했으니까 새로운 나라 조선은 과거의 고려와 달라야 될 거 아니야. 어떻게 국가의 시스템을 마련했고 어떻게 국가를 운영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선생님 일부러 여기 몇 대 왕인지 간단하게 적어 놓겠습니다. 이 시기는 조선 초기에 해당하고, 조선 초기라고 하면 일대 왕이었던 태조부터 통치체제를 완성하는 성종 때까지다 라고 보시면 돼. 일대 왕부터 구대 왕까지. 자, 그런데 이 모든 왕의 업적을 각각 다 암기할 것은 아니고 중요한 왕을 중심으로 보자라는 겁니다. 태조 이성계 일대 왕입니다. 일대 왕. 자, 나라의 이름을 조선이라고 지었고요. 수도 한양으로 천도합니다. 기존의 고려의 수도는 원래 개경이라고 하는 수도였죠. 열린 서울이라는 의미였어. 여기서 한양으로 지금 옮겼다. 그리고 신진사대부들의 어, 사상적, 학문적 근거인 성리학을 통치 이념으로 삼았던 것이죠. 자, 그 중에서 핵심적인 인물이라고 하면 바로 정도전을 들 수 있다. 자, 조선을 건국하는 과정에서 자, 조선을 건국하는 과정에서 가장 많은 공을 세운 사람이 누구야? 라고 하면 당연히 참모 역할을 했던 정도전, 그리고 아버지를 도와서 열심히 활약한 이방원을 들 수가 있습니다. 어, 특히 이 이방원은 온건파 사대부의 대표적인 인물인 정몽주를 제거함으로써 이성계의 조선 건국을 반대하는 세력들을 어느 정도 정리했다라는 데서 그 의미가 크죠. 그런데 이 조선이라는 나라가 건국된 이후에 정도전이 실권을 장악합니다. 이 정도전은 재상 중심의 정치 운영을 강조했어. 왜 그랬느냐? 단순하게 조금 설명을 하자면, 자, 여기서 재상이라고 하는 것은 국왕 다음 가는 실권자야. 근데 국왕이라고 하는 사람은 사실은 세습에 의해서 왕위를 물려받기 때문에 그 능력이 항상 탁월하고 국가 운영에 적합하다라고 볼 수 없다. 왕은 실제로 진짜 막 학습 능력이 매우 떨어질 수도 있죠. 욕심이 많고 어 뭐 탐욕이 많아서 나라를 그르치게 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왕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훌륭한 인물을 재상으로 삼아서 이 재상들이 정치를 운영하는 게 좋겠다라고 주장을 했던 것이지. 그리고 태조 이성계는 자신을 도와서 이 새로운 나라를 만들게 한 정도전을 어느 정도 인정하고 이것을 받아들인다라고 보시면 돼. 그러나 이것을 받아들이기 어려웠던 인물이 있다고, 바로 아버지를 왕으로 만드는데 큰 공을 세웠던 이방원이야. 이방원. 이방원은 이런 게 마음에 들었을 리 없다. 나와 우리 아버지의 나라인데 재상들이 정치를 주도한다? 상상하기 어렵죠. 무튼 정도전은요, 이 재상 중심의 정치 운영을 강조했고 통치제도의 정비에 기여했다. 그래서 조선경국전이라고 하는 책도 쓰고요.
뭐 예를 들자면 또 조선의 궁궐이 이름인 경복궁, 그리고 그 전각의 이름들, 혹은 어, 한양 도성의 사대문의 이름들, 다 이런 것들도 어, 이방원의 아이디어로부터 나왔다라고 보시면 돼. 그러나 이 정도전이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이 후계자를 세우는 문제에서 정도전이 개입되면서 이방원에 의해 결국 제거된다. 정도전은. 그리고 이 두 차례의 왕자의 난을 통해서 즉위한 왕이 삼 대 왕 태종인데, 당연히 이 태종 이방원은 재상의 권한을 약화시키려고 했다. 누가 중심이 되어야 한다. 국가의 정치는 당연히 국왕을 중심으로 운영되어야 한다. 왕권 강화라고 하는 것을 당연히 주장할 수 있는 것이다. 그리고 양전사업이라고 하는 것을 실시합니다. 토지를 측정하는 거야. 측량하는 거야. 그래서 누가 어떤 땅을 얼마나 갖고 있는지 정확하게 파악하고요. 당연히 세금을 거두려고 하는 것이죠. 호패법, 십육 세 이상 남자에게 일종의 신분증인 호패를 발급합니다. 다 사실 어느 정도 국가의 통제력이라고 하는 것을 발휘하는 것이고, 이를 통해서 세금을 거두는 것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이 강력한 왕권을 바탕으로 우리 문화의 어, 융성을 맞이했던 사 대 왕 세종 시기가 이어집니다. 이상적인 유교정치를 실현하려 했습니다. 그래서 경연이라는 것 활성화시키고요. 집현전을 설치합니다. 여기서 경연은 왕과 신하들이 토론을 함으로써 왕의 정책적 능력을 어, 신장시키는 이런 기능, 목적을 두었던 어, 일종의 토론이었다. 그리고 학술 연구기구였던 집현전을 설치했다. 그래서 이상적인 유교 정치를 실현하려 했다 기억하시면 되고요. 유교적 민본 사상을 실현했다라고 돼 있어. 민본은 백성들이 근본이 되는 거야. 나라의 근본은 백성들이고 백성들이 살기 좋은 나라가 좋은 나라다 이거지. 그래서 어리석은 백성들이 글을 쉽게 쓰고 익힐 수 있도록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훈민정음 창제하고요. 각종 서적을 편찬하는 사업도 실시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 성리학 유교 너무 어려워, 이런 것들을 백성들에게 알리기 위한 그림 같은 것들로 책을 만듭니다. 삼강 행실도 이런 것들. 자, 그리고 칠 대왕 세조로 넘어갑니다. 사실 이 와중에 세종의 첫째 아들이었던 문종, 그 아들이었던 단종이 짧게 즉위하고요. 어, 어린 왕이었던 단종을 위시로 이 신하들이 어, 정국을 주도하자 이에 반감을 가지고 있었던 세종의 둘째 아들 수양대군이 권력을 잡고 정치적인 사건을 일으켜서 권력을 잡게 됩니다. 이 세조 역시 국왕의 권한 강화를 도모했습니다. 국왕권 강화. 그래서 실시한 제도들이 뭐냐라고 하면 왕에게 잔소리하는 집현전, 경연제도 없애버려라 라는 거야. 신하들이 열심히 연구하더니 왕만 괴롭히고 왕에게 잔소리한다 이거지. 그리고 국가의 기틀이라고 할 수 있는 경국대전을 편찬하기 시작합니다. 시작. 그러니까 국가의 시스템을 법으로 정리를 해두는 것인데 이것을 시작한 것이 세조이고 완성한 것은 성종이겠죠. 완성해서 반포했다 성종입니다. 이 성종은 구대왕입니다. 구대왕. 자, 성종은요 역시 뭐 세종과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돼. 이상적인 유교정치 실현을 위해서 홍문관을 설치합니다. 이것은 집현전을 계승, 확대한 기구라고 보시면 돼. 그래서 나중에 이 홍문관이 다시 경연이라고 하는 것을 주관하기도 하죠. 다음입니다. 이 번 통치제도의 정비. 중앙정치기구야. 가장 중요한 핵심 기구라고 하면 의정부라고 하는 기구를 기억해야 합니다. 재상들의 합의를 통해서 지금 정책을 심의 결정하고요. 국정을 총괄하는 기구였다. 의정부에 관리하는, 어, 근무하는 관리들을 주로 재상이라고 했고요. 어, 지금의 국무총리라고 할 수 있는 국왕 다음 가는 넘버 투는 영의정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영의정. 그리고 좌우의정이 있어서 영의정을 보좌한다. 그래서 이 사람들을 삼정승이라고 표현해요. 자, 그리고 의정부 밑에서 실무를 담당하는 육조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선시대 국정운영의 핵심이라고 하면 의정부 육조 체제다라고 해. 그래서 정책의 집행을 담당하고요. 행정의 전문성과 효율성을 증대시켰다. 그래서 뭐 이조, 호조, 예조, 병조, 형조, 공조 등이 있다. 자, 그리고 삼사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삼사. 고려시대에도 삼사가 있었지? 고려시대에도 삼사가 있었어. 자, 고려시대 삼사는 뭡니까? 회계, 재정을 담당하는 기구였다. 그것과 구분해야 되는 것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치? 고려의 삼사랑 구분을 해야 됐었어. 조선시대의 삼사는 세 개의 기구를 합쳐서 일컫는 말이었습니다. 사헌부, 사간원, 홍문관을 통틀어서 삼사라고 했고요. 언론 기능을 담당했고 권력의 독점과 부정을 방지하기 위한 역할을 수행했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사헌부는 관리들을 감찰하는 기구였고요. 사간원은 주로 간쟁, 간언하는 역할이야. 왕의 잘못을 어, 지적하는 이런 역할을 하는 것이죠. 홍문관은 조언, 고문을 맡았고요. 주로 경연을 주관하는 이런 모습도 나타냈다. 자, 기타 다른 기구로서는 국왕의 비서기구인 승정원, 그리고 국가의 중죄인을 처벌하는 의금부, 수도의 행정을 담당하는 한성부, 역사 편찬하는 춘추관, 최고교육기관인 성균관이 있었다. 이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방행정제도 보시면 전국을 팔도로 나누었고 그 밑에 부목군현을 설치했대. 그리고 그 군현에 파견하는 지방관을 보통 수령이라고 했습니다. 수령은 그 권한이 강화됐습니다. 지방의 행정사법 군사권을 장악해서 사실상 지방에서 왕의 대리인 역할을 수행했다라는 것 기억하시면 되고요. 어, 전국을 팔도로 나눴다라고 하는 건 고려시대와 차이가 있죠. 고려는 전국을 오도 그리고 양계로 나누었다라는 것. 그래서 이거는 도와 계라고 하는 두 가지 근본으로 지금 전국을 통치한 거지 이원적 통치다. 그런데 요 전국을 팔도로 나눈 조선은 일원적 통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그리고 모든 군현의 지방관을 파견한 것도 특징이다. 고려시대는 그렇지 않았지. 그래서 지방관이 파견되지 않은 속군, 속현이라고 하는 게 있었다라는 거. 고려시대는 또 특수행정구역도 있었잖아. 특수행정구역. 향, 부곡, 소 같은 게 있었는데 조선시대에는 특수행정구역도 사라졌다. 자, 향리의 권한은 약화됩니다. 수령 권한 강화, 향리의 권한 약화. 수령에게 직속되면서 행정 실무를 담당했다 라는 것 기억하시면 돼요. 다음입니다. 군사제도 중앙군은 오위를 두었다. 지방군은 영과 진을 방어했다. 예비군으로서 잡색군이 있었다. 교통과 통신제도, 봉수제도, 봉화 다섯 개에 불 올리는 거, 봉화에 불 올리는 거 알고 있죠? 봉화에, 봉화에 이렇게, 이렇게 평상시에 불은 한 개만 피워놓습니다.
그럼 연기가 막 이렇게 날 거 아니야. 근데 급한 일, 뭐 외적의 침입 오면 이렇게 다섯 개를 다 붙여요. 그러면 불이 막 연기가 막 이렇게 나겠지. 그러면 아, 이거 급한 일이구나 라고 해서 중앙에서 긴급 상황을 파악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역참제라고 하는 것은 어 뭐냐면 주로 역이라고 하는 건 교통수단을 갈아타는 거야. 그래서 말을 갈아타는 곳입니다. 그래서 공문의 빠른 수송 이런 것들을 위해서 운영한 제도이다. 조운제, 조세를 운반하는 제도였습니다. 각종 세금, 곡식을 거두면 이것을 수도로 옮기는 제도를 조운제도라고 한다. 라스트, 관리등용 제도와 교육제도인데요. 과거 시험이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그리고 음서도 있긴 있었는데 고려에 비해서 대상이 축소되었다. 추천제도인 천고도 있었다. 이 정도. 그런데 이 중에 당연히 뭐가 제일 중요할까? 과거 시험이 중요하다. 고려시대는 음서가 꽤나 많이 어, 활용됐습니다. 오품 이상 관료들의 자제들에게 적용이 되었는데 조선시대는 이게 이품으로 그 대상이 축소되고요. 음서를 통해서 관직을 얻더라도 실제로 고위관직에 올라가려면 이 문과라고 하는 시험에서 좋은 성적을 거둬야 했다라는 거야. 자, 무과는 당연히 무신을 선출하는 것이었고 이 무과가 제도적으로 제도화되었다라는 거, 정기적으로 실시되었다라고 하는 게 중요한 내용입니다. 잡과는 주로 전문 기술직이야. 그래서 의술, 통역술 이런 것들을 가르치는 것이었고 해당 관청에서 주로 시험을 봤다. 핵심 문과다, 문과. 자, 교육기관, 중앙의 핵심 교육기관으로서 성균관이라고 하는 게 있었고요. 그리고 중앙에 사부학당이라는 것을 두었다. 동부, 서부, 북부, 남부학당 이렇게 사부야. 지방에는 향교를 설치하였다. 좀 특이한 것은 교육제도와 관리등용제도가 결합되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학교를 졸업해서 학위를 가져야 시험을 볼 수 있는 자격이 주어졌다라는 거야. 그래서 보통 향교 혹은 초등교육기관 서당을 졸업해야 이런 데 입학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고, 이런 사부학당과 향교를 나와야 최초의 시험인 소과라고 하는 시험을 볼 수 있었다. 이 소과를 생원과 혹은 진사과라고도 합니다. 왜 그러냐? 이 소과라고 하는 예, 일종의 예비시험, 일 차 시험에 합격하면 생원, 진사라고 불렀기 때문이야. 그럼 여기서 합격을 하면 어떻게 되느냐?
하급 관리로 바로 진출하는 경우도 있었고요. 혹은 성균관에 입학하는 경우도 있었고요. 혹은 바로 열심히 공부해서 이제 다음 시험을 준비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다음 시험, 메인 시험인 대과를 준비하는 거지, 대과. 자, 물론 하급 관리로 진출한 경우에도 내가 조금 더 뭔가 능력을 보여주고 싶어. 그러면 하급 관리 일을 하면서도 대과를 응시를 할 수도 있고요. 혹은 성균관에서 공부를 좀 더 하고 대과를 볼 수도 있습니다. 아니 선생님, 그러면 굳이 뭐하러 하급 관리를 하거나 성균관을 합니까? 성균관을 굳이 뭐하러 가요? 바로 대과 보러 가거나 일하면서 돈 벌다가 대과 가, 보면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할 수 있어. 물론 이제 성균관에 입학하면 뭐 대과도 일 차 시험, 이 차 시험, 삼 차 시험 이렇게 나뉘어 있는데 이 일 차 시험을 면제받는 요런 특권도 있었습니다. 알겠지? 그리고 나중에 관직에 진출했을 때 성균관에서 공부했다라고 하면 그 출신 선배들이 또 있을 거 아니야. 그런 것들의 이익을 얻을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료학습 일 번 보겠습니다. 다음 자료를 보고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써보자. 세종은 유교의 덕치와 민본 사상을 바탕으로 훈민정음을 창제하고 각종 편찬 사업을 이루었다. 세종입니다. 요거 꽤 중요합니다. 다음 육조직계제와 의정부 서사제에 대해 정리해보자. 첫 번째로 나와 있는 것이 육조직계제야. 육조가 직접 계를 올린다. 계는 주로 신하가 국왕에게 올리는 문서라고 생각하시면 돼. 의정부의 여러 일을 나누어 육조에 귀속시켰다. 의정부가 관장한 일은 사 대 문서와 중죄수의 재심에 관한 것뿐이었다. 사 대 문서는 큰 나라를 섬기다, 중국에 보내는 문서, 그리고 중죄수에 대한 재심이란 얘기야. 이 말은 의정부의 역할이 많다 적다, 역할을 줄이고 있는 것이죠. 축소하고 있는 것이야. 그래서 왕이 있고요. 의정부라고 하는 기구가 있고 육조라고 하는 기구가 있어. 자, 원래는 원래 기본 시스템은 육조가 의정부의 정책을 만들어서 올리면 의정부가 심의해서 검토해서 왕에게 건의를 하고요. 왕은 오케이를 내리면 의정부가 또 육조의 명령을 내리는 이 구조야. 이런 기본적인 시스템이 의정부 서사제다라고 보시면 돼. 그런데 여기서 육조 직계제란 육조가 직접 왕에게 명령을 올려.
그러면 왕은 직접 육조에 명령을 내려. 요게 육조 직계제입니다. 의정부를 패스하는 거야. 그럼 이 육조 직계제는 의정부의 역할은 축소되고 누구의 권한이 강화될까? 국왕의 권한이 강화됩니다. 그러니까 이전에 의정부 서사제를 실시할 땐 의정부가 육조의 보고를 받고 필요한 것들만 정리해서 왕에게 보고해. 왕의 정보가 제한될 수 있어요. 그러나 육조가 모든 정보를 다 왕에게 직접 올리면 의정부에서 모르는 것도 왕이 알게 되고 왕이 모든 정무, 정책을 총괄하는 역할을 맡게 되는 것이지. 그러다 보니까 이런 육조 직계제는 국왕의 권한을 강화시키고자 했던 정책이다라고 보시면 돼. 그럼 누가 했겠다? 어떤 왕이? 바로 태종 이방원과 세조가 이런 제도를 실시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의정부 서사제는 의정부의 역할이 꽤나 강화되는 것이고, 이런 것은 그러면 국왕의 권한이 약화되는 것이냐? 그렇게 표현하진 않고요. 보통 왕권과 재상권이 나름 조화를 이루는 것이다 라고 보았어. 이게 성리학의 이상적 정치에 더 부합한다 라고 본 것이죠. 이것은 세종 때 실시됐다라는 것 기억하시면 됩니다. 태종과 세조 시기에는 육조가 의정부를 거치지 않고 국왕에게 직접 재가를 받는 육조직계제를 실시하여 왕권 강화에 기여하도록 했다. 세종 시기에는 육조가 의정부의 심의를 거쳐서 왕의 재가를 받도록 하는 의정부 서사제를 실시하였다. 요거 중요합니다. 자, 오늘 고생 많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십 차시 사 대 교린 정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고생했습니다. 안녕.